여자분 40세 남자분이시고 URI symptom rhinorrhea 있으시다는 거 있으시고.
Rhinorrhea, rhinorrhea.
Rhinorrhea, rhinorrhea, rhinorrhea.
어디 영어고?
와이젶의 영어 교실에서 배웠습니다.
명문인데.
오셔가지고 얼굴 쪽이랑 목 쪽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rash 있어가지고 페니라민 하나 들어갔던 거 있고
세수를 좀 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?
화장실을 보냈어야 됐네요.
그래, 병원에 오신 게 아니고 찬물에 이렇게 착 끼얹어야 될 거 아니야.
처방이 잘못됐다. 에어컨도 좀 틀고 그랬어야 되는데.
팩을 좀 하고 돈을 세이브할 수 있는 기회를. 그러니까 너의 이러니까 과잉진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.
레드.
그럼 민간요법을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야.
그쵸 그쵸.
그래, 이런다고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받는 거 아니잖아.
그쵸 그쵸 그쵸.
그래, 시민들을 위해 일하라고 간호사란.
물티슈라도 처방을 냈었어야 돼.
그래, 됐어 됐어. 부끄러우니까 다음 거. 듣기 부끄럽다. 응?
코로나 검사 결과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ACT로도 나인
빨리 나오라고 해야지. 그러면 푸시를 하란 말이야. 몇 시 오셨길래? 검사한 지.
5시 오셨어요.
그렇구나. 시계가 잘못됐잖아.
곧 나오긴 할 거예요.
응? 너 왜 배터리 안 갈아넣니 저거?
아, 제가 오프라 가지고.
그럼 네가 잘했어야 될 거 아니야.